기광이.
부담입니다.
에이스예요, 에이스.
아까 또 다른 걸 준비했어요. 진짜 처음 하는 걸 또 준비했어요.
역시 우리 영스
예.
예.
가족입니다. 아, 기광 씨 최근 키가 0.7cm 컸다는 놀라운 소식, 정말 반가운, 세계적으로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는데, 예, 아, 박수 한번 드리죠.
그럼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박수 한번 주시죠.
아, 혹시 그 발바닥이나 두피에 각질이 좀 쌓여서 그런 거 아닙니까?
아,
<laughs> 아니, 그러진 않고요.
<laughs>
모발이 두꺼워진 거 아니에요?
예, 예.
<laughs> 아, 숱이 많아진 것도 아니고
예.
아.
그냥 자랐습니다.
아, 진짜로요?
네, 정말 정말 진솔되게 자랐습니다.
이건 진짜로 놀라운 일입니다. 이 성장판이 원래는 다치거든요,
네.
그렇죠,
중학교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때.
예.
잠깐 열렸었나 봐요.
네네네.
쓱싹!
네, 살포시 살짝 열렸다가, 네.
다시.
모두의 꿈이죠.
그렇죠,
키가 지금도
네, 그럼요.
성장판.
자란다.
네네네.
일단은 기광 씨 충고 말씀을 드리면서 희망 키가 몇 센치 정도 되세요?
정말 현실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한 2m까지 <laughs> 가고 싶은데, 아, 장난이고요.
아, 미술을.
173 정도.
173 정도.
네.
아, 173.
네.
너무 소박한 거 아니에요, 솔직히?
아, 근데,
예.
아, 그 정도면 좋죠.
네, 그 정도도 정말 현실적으로 컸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 죄송합니다.
네, 진짜로.
예.
<laughs> 네.
173이.
진짜 간절해 보이네요.
네, 정말.
예.
네.
아우, 저는 정말 자고 일어나다 2m 7 정도로 진짜 컸으면 좋겠어요.
자고 일어났는데요.
기광 씨가. 예, 기광 씨가 확.
아, 기가.
갑자기 그냥 최홍만 씨 정도. 예, 저 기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갑자기 키가 커가지고.
<laughs>
자.